여보세요?
오빠, 그, 어디야?
어? 나 지금 가고 있어.
아, 그러면 오면서 마트에 들러가지고 양파랑 케찹 하나만 좀 사와라.
어, 어. 응, 응. 양파랑 케첩?
어어.
어, 알겠어.
아, 여보세요?
어, 민혜야.
어,
나 지금 마트 왔는데, 양파 그 까진 게 있고, 그 망에 들어있는 거 있는데 어떤 거 사?
어, 어. 안 까진 거. 그냥 그 망에 들어있는 거.
망에 들어있는 거? 어, 어, 알겠어.
어어. 아, 여보세요?
어, 민혜야.
어,
아, 그 양파 있잖아.
어, 어,
그 중짜가 있고 대짜가 있어.
어.
어떤 거 사?
몇 개씩인데?
중짜가 한 6개 정도 있고, 대짜가 한 10개에서 12개, 뭐 이 정도 되는데.
어, 어. 아, 그냥 작은 거 사와. 중짜 사와.
중짜?
어, 어.
어, 알겠어.
어. 아, 왜?
아니, 내 양파는 샀는데, 케찹을 사려고 하는데 이게 오뚜기 케찹이 있고, 무슨 우리 아이 어린이 케찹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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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 이런 거 있고 한데, 이거 뭐 사야 돼?
어. 그 수빈이 먹는 거 있거든?
어, 어. 어.
청정원 거? 우리 아이 케찹인가?
아, 우리 아이 케찹?
어어어, 그거 그거.
아, 아, 알겠어.
어. 아, 왜 또?
아, 그, 아, 이게, 아, 미안, 자꾸 전화해가지고.
어.
아, 그 결제하려고 하는데, 그 신한카드로 결제해야 돼?
어.
현대카드로 결제해야 돼?
아, 그냥 아무거나 해. 아우, 진짜. 내가 가지, 내가 가.
알았어. 그러면은, 그 국민카드로 결제할게.
아, 그냥 아무거나 해. 어, 몰라.
<laughs> 알았어. 어, 좀 이따 봐.
어.